이번 시간에는 예상 문제은행에 있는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지금 요런 순서대로 나열되는 그런 피보나치 수열, 피보나치 수열이라는 거를 파이썬으로 이제 구현해 놨대요. 그때 이제 처리 조건하고 코드를 보고 가로 안에 뭐가 들어갈지 알맞은 정답을 쓰시오. 그러고 나왔습니다. 자, 처리 조건 먼저 보자고요. 처리 조건에 보니까 요 피보나치 수열이라는 거는 첫 번째 항, 첫 번째 항이랑 두 번째 항을 더해서 세 번째 항을 만들어 준대요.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항과 세 번째 항을 더해서 더해서 네 번째 항을 만들어낸대요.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다음 항을 만들어가는 그런 수열을 보고 우리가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맨 처음에 일이라는 숫자랑 일이라는 숫자 이 두 개를 가지고 시작해요. 이 두 개를 가지고 시작하는데 얘네 둘을 더해서 그 다음 숫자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일하고 일하고 더하게 되면 이가 만들어지겠죠. 그 다음에 또 숫자 하나 만들겠다 그러면은 일하고 이하고 두 개를 더해서 이제 삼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 숫자를 만들겠다라고 하게 되면 이하고 삼을 더해서 이제 오라는 숫자가 만들어지고 또 그 다음 숫자 만들겠다라고 하게 되면 삼하고 오를 더해서 팔이라는 숫자가 만들어지고 그 다음 숫자 만들겠다라고 하게 되면 오하고 팔을 더해서 십삼이라는 숫자를 만들어내고 그 다음 숫자 만들겠다라고 하게 되면 팔하고 십삼하고 더해서 이십일이라는 숫자를 만들어내고 그 다음 숫자를 만들겠다라고 하게 되면 십삼하고 이십일을 더해서 삼십사하고 그렇게 만들어내고 해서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가는 숫자, 그런 거를 보고 우리는 피보나치 수열이라고 합니다. 그때 이제 숫자를 이런 식으로 만들면서 그것들을 다 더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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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기예요. 그럼 얘네들의 합을 구하고자 했을 때는 새로 만들어진 숫자 있죠. 얘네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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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 이렇게 새로 만들어지는 이런 숫자들을 전부 다 누적해주면 되겠죠. 해서 여기 나온 게 합계는 새로운 항이 만들어질 때마다 어떻게 해라? 그 값을 누적시켜라. 누적하면 그게 이제 합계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런 알고리즘을 구현하려면 세 개의 변수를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피보나치 수열에서 맨 처음에 이제 일하고 일이라는 숫자를 가지고 시작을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얘네 둘이 더해서 이제 그 다음 숫자가 만들어지고 얘네 두 개 더해서 그 다음 숫자가 만들어지고 얘네 둘이 더해서 그 다음 숫자가 만들어지고 해서 계속 가는 거죠. 그때 맨 처음에 이제 일하고 일을 가지고 시작한다 그랬어요. 맨 처음에 요 일을 A라는 변수에 집어넣고 그 다음 일을 B라는 변수에 집어넣고 얘네 둘이 더해서 그거를 이제 새로운 숫자 만들어낸 거 있죠. 요거를 이제 C에다가 주면 돼요. 그리고 나서 그 다음 숫자 만들겠다라고 했을 때는 요 B에 들어있던 거를 A한테 주고요. 그 다음에 C에 들어있던 거를 B한테 줍니다. 그리고 나서 A하고 B를 더해서 그 다음 숫자 C를 또 만들어내면 돼요. 그 다음 숫자를 만들겠다? 그럼 B에 들어있던 거를 A한테 주고 그 다음에 C에 들어있던 거를 B한테 주고 A하고 B를 더해서 그 다음에 새로운 숫자를 또 만들어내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이제 가게 되면 피보나치 수열이 쭉 만들어져요. 쭉 만들어지는데 이거를 무한대로 만들 수는 없잖아요. 해서 이런 과정을 이제 원하는 항수만큼 그렇게 만들어질 때까지 계속해서 얘네들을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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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해주면 돼요. 그럼 피보나치 수열을 내가 원하는 만큼 그렇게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보나치 수열에서 제일 중요한 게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딱 세 개의 변수만 가지고 하잖아요. 그죠? 그때 이제 C라고 해서 새로운 숫자가 만들어질 때마다 그 C의 값을 계속해서 누적해주고 누적해주고 누적하고 누적해버리면 그것들의 이제 합이 구해지는 거죠. 그때 이제 피보나치 수열을 만들 때 이제 가장 중요한 식이 A 더하기 B는 C다. 요거 이제 계산해주고 그 다음에 뭐 하면 돼요? B를 A에다 주고 C를 B에다 주고 또다시 A 더하기 B는 C다 해서 요거 계산해주고 그 다음에 또 B에 들어있던 거를 A한테 주고 C에 들어있던 걸 B한테 주고 A 더하기 B는 C다 하고 그렇게 해서 만들어 주면 됩니다. 자, 지금 여기 보니까 이제 코드하고 변수 설명이 나왔습니다. 자, 지금 여기 보게 되면 뭐 A다, B다, C다, 그 다음에 Y다, K다, N이다 해서 이런 변수들을 이 코드에서 이제 사용을 했대요. 그때 이제 A가 뭔지, B가 뭔지, C가 뭔지 각각의 이제 변수들에 대한 설명들이요. 피보나치 수열은 맨 처음에 이제 일하고 일, 이 두 개 값을 가지고 시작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 맨 위에 보니까 A하고 B라는 변수에다가 각각 일하고 일을 집어넣어라 라고 해서 그렇게 집어넣은 거고요. 그러면 이 두 개 값을 가지고 시작하니까 얘네들의 합을 구하고자 할 때는 그때 A하고 B를 더해서 지금 어디다 집어넣었어요? Y에다 집어넣었죠. 그럼 요 Y라는 변수에는 이것들의 이제 합이 구해지는 그런 변수인가 봐요. 그래서 Y를 보니까 각 항의 값이 누적이 돼서 저장될 그 변수요. 합계가 이제 Y에서 구해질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보니까 이것들의 합, 이 피보나치의 합은 뭐다라고 그렇게 이제 출력하기 위해서 이렇게 print y라고 이렇게 써놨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니까 n이라는 변수를 이제 사용했는데 거기다가는 int input이라고 했어요. input이다라고 하게 되면 키보드로부터 이제 사용자한테 특정 숫자를 이제 입력받는 거죠. 그때 정수형으로 입력받아서 그거를 이제 n에다가 집어넣어라. 이 피보나치 수열을 만드는데 무한대로 만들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몇 개 만들 건지 그걸 이제 사용자한테 이제 값을 입력받는 거예요. 해서 오를 입력받게 되면 이제 피보나치 수열 다섯 개 만들어라 그 얘기고, 만약에 십을 입력받았다 그럼 피보나치 수열 이런 숫자들을 열 개 만들어라 그거죠. 그리고 그 밑에 이제 for문하고 시작됐습니다. 해서 for문이 반복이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계속해서 반복 실행하는 거죠. 그때 이제 반복 변수로 이제 k라는 걸 사용하는데 이 k라는 거는 여기서 이제 숫자를 만들어내는 거죠. 레인지에서 삼부터 시작하래요. 초기값 삼 나왔고요. 최종값은 n 플러스 일이요. 만약에 사용자가 만약에 십이라는 값을 입력받게 되면 n에는 이제 십이 들어가 있을 거고요. 그때 십 플러스 일 하게 되면 이제 십일이 되겠죠. 그때 이제 최종값은 마이너스 일 해줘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는 이제 십까지 그렇게 만들어질 거예요. 그럼 삼부터 시작해서 십까지 그렇게 숫자를 일씩 증가하면서 만들어주면서 그거를 이제 k에다 집어넣어라 그거죠.
그래서 여기서 초기값 삼부터 시작한 이유가 뭐예요? 맨 처음에 숫자 두 개를 가지고 시작하니까. 그러면 이제 숫자를 만들기 시작하면 이제 세 번째 숫자부터 만들어지니까 여기서 이제 초기값을 삼이라고 그렇게 쓴 겁니다. 그리고 그 밑에서 이제 C는 A 플러스 B다라고 해서 A하고 B에 들어있는 값 일하고 일 집어넣었죠. 그 두 개의 값을 더해서 C에다 집어넣어라. 그러면 요 C는 뭐예요? 이제 새로운 값이 만들어지는 거죠. 세 번째 값. 이 일하고 일을 가지고 이제 이라는 숫자 그거 만들어낸 거예요. 그걸 만들어냈으면 그런 새로운 숫자를 어떻게 해야 돼요? 계속해서 누적시켜줘야죠. 그때 이제 어디다가 누적시켜라? Y에다 누적시켜라. 그럼 y는 y 플러스 c하고 그렇게 쓰면 되겠네요. 그래서 요 동그라미 일 번에는 y는 y 플러스 c하고 그렇게 이제 들어갈 거예요. 맨 처음에 요 a가 일하고 그 다음에 b가 일, 요 숫자를 가지고 시작한 거죠. 그래서 얘가 a, 얘가 b요. 그러면서 a 플러스 b를 해서 그 결과를 c에다 줘라. 그러면 이제 a 플러스 b를 해서 c라는 거를 이라는 값이 이제 c가 만들어지겠죠. 그렇게 이제 새로 만들어진 그 숫자를 y에다가 누적시켜라 그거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예요? B에 있던 값을 A에다 주고 그 다음에 C에 있던 값을 B에다 줘야죠. 그 밑에 보니까 B에 있는 값을 A에다 줘라 라고 했어요. 그럼 이제 B에 있는 값이 A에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이제 C에 있는 값을 B에다 줘라 라고 그렇게 써야죠. 그래서 요 동그라미 이번에는 B는 C하고 이렇게 들어가야죠. 그래서 C에 있던 값을 B에다 줘라. 그렇게 해줘야죠. 그래서 동그라미 이 번의 정답은 얘예요. 그리고 나서 얘를 계속해서 반복 실행하게 되면 이제 내가 원하는 개수만큼 피보나치 수열이 만들어지면서 그것들의 이제 합을 구해 줄 거예요. 그럼 요 정답을 집어넣고 디버깅 한번 해보자고요. 자, 지금처럼 이렇게 피보나치 수열을 제가 열 개를 미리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맨 첫 번째 줄 보니까 A하고 B에다가 일하고 일 집어넣고 시작해라 라고 했습니다. 피보나치 수열은 무조건 처음에는 일하고 일이라는 값을 가지고 시작한다 그랬어요. 그러면 이제 A에는 이제 일이 들어갈 거고 B에는 이제 일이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한 게 요 첫 번째 숫자 요거를 이제 A다, 요 두 번째 숫자는 B다 라고 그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 밑에서 A 더하기 B 한 값을 Y에다 집어넣어라 라고 했어요. 맨 처음에 일하고 일을 가지고 시작하기 때문에 요 더한 값 이라는 값을 누적을 시켜줘야 되겠죠. 이것들의 합을 구할 거니까. 그래서 y에는 처음에는 이제 이하고 그렇게 이제 값을 가질 거예요. 그리고 나서 input 입력받아라. 입력받는 그 값을 이제 정수형으로 그렇게 입력받아서 그거를 이제 n에다 집어넣어라. 여기서 이제 하는 게 뭐예요? 이런 피보나치 수열을 몇 개를 만들지 그 항의 개수를 입력받는 거예요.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사용자가 십이라고 입력했다고 가정을 하자고요. 그래서 피보나치 수열 열 개를 만들 거예요. 그 열 개의 이제 합을 구할 겁니다. 그래서 n에는 맨 처음에 이제 십이라는 그 값을 가지고 이제 시작을 하겠죠. 그리고 그 밑에 보니까 이제 for하고 이제 반복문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때 이제 반복문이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계속해서 이제 반복 실행하는 거죠.
그때 이제 반복 변수 이제 k를 이제 사용하죠. 사용하는데 그때 이제 숫자를 만들어라. 만들게 만드는데 초기값 삼부터 시작해서 최종값 n 플러스 일까지 그렇게 만들어라. 근데 그때 이제 최종값은 마이너스 일을 해줘야죠. n에는 지금 십이 들어있고 십에다가 더하기 일 하게 되면 십일이 될 거고 그 십일을 마이너스 일 해주면 이제 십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만들어진 숫자가 삼부터 시작해서 십까지 그렇게 숫자를 하나씩 하나씩 만들면서 이제 k라는 변수에다가 줄 거예요. 그럼 얘를 맨 처음에 이제 만나게 되면 이제 k는 맨 처음에 이제 삼부터 이제 시작을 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밑에서 A랑 B랑 두 개 더해서 이제 C한테 줘라 라고 했죠. A에는 지금 일이 들어있고 B에는 이제 일이 들어있어요. 그 두 개를 더해서 C한테 줘라. 그러면 이제 C는 이라는 값을 가질 거예요. 지금 여기서 한 게 A랑 B랑 이 두 개의 숫자를 더해라. 더해서 그 다음 숫자 얘를 만들어라. 그렇게 해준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이 더하게 되면 이제 이하고 요 숫자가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새로운 숫자를 만들 때마다 우리는 이것들의 합을 구해야 되니까 그 값을 이제 y한테 계속해서 더해줘야죠. 그래서 여기는 y 플러스 c하고 그렇게 써줘야죠. 새로 만들어지는 숫자가 c니까 c를 계속해서 y한테 누적시켜라. 그래서 y에는 처음에는 이라는 값이 들어있고요. 거기다 이제 c, c에는 이제 이가 들어있습니다. 그 두 개를 더해서 y한테 집어넣어라 해서 y는 이제 사라는 값을 가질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한 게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이 여기까지 이제 계산해 준 거죠. 이것들의 전체 합을 구하는데 이만큼 이제 계산해서 y가 이제 사라는 값을 가진 거고요. 그 밑에서 이제 b를 a에다 집어넣어라. b에는 지금 일이라는 값을 가지고 있고요. 그거를 이제 a에다 집어넣으래요. 그럼 a에는 이제 일이 들어가겠죠. 지금 방금 여기서 한 게 이렇게 해서 이제 새로운 숫자 하나 만들어냈으면 요 b가 가지고 있는 요 값을 a한테 줘야죠. a한테 주고 c에 들어있는 값을 b한테 줘야죠. 그리고 나서 a랑 b랑 둘이 더해서 그 다음 숫자 만들어내라. 그렇게 해줘야죠. 그래서 지금 방금 한 게 B에 들어있던 값을 A한테 준 거고요. 그 밑에서 이제 해야 되는 게 C에 들어있던 값을 B한테 줘야 됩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이번에는 B에다가 이제 집어넣어라. 뭘 집어넣어라? B한테 C의 값을 집어넣어라. 그렇게 해요. C가 가지고 있던 값을 B한테 줘라. 그러면 C는 지금 이를 가지고 있었고 그 값을 이제 B한테 주래요. 그럼 B는 이제 이라는 값을 갖겠죠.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한 게 A에다가 이제 일 집어넣고 B에다가 이 집어넣고 그렇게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반복 실행하러 올라가겠죠. 올라가면 이제 요 K는 일 증가해서 이제 사라는 값을 가질 거고요. 그 밑에 내려와서 이제 A 더하기 B는 C다 하고 얘를 이제 계산하겠죠. 그러면 A에는 지금 일이 들어있고 B에는 이가 들어있으니까 일 더하기 이에서 C에다가 이제 삼이라는 값을 집어넣을 겁니다. 여기까지 한 게 A 더하기 B를 해서 여기서 이제 삼이라는 요 숫자를 이제 만들어낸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이제 새로운 숫자를 만들어냈으면 그것들을 이제 전부 다 y라는 변수에다가 이제 누적시켜 줘야죠. 해서 y에는 지금 사가 들어있고 c에는 지금 삼이 들어있으니까 얘네 둘이 더해서 칠이라는 값을 이제 y가 가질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a 더하기 b에서 이제 새로운 숫자 삼이라는 숫자를 만들어냈으니까 이제 뭐 해줘야 돼요? b에 있던 거를 a한테 집어넣고 c에 있던 거를 이제 b한테 집어넣어야죠. 해서 b에 들어있는 값을 a한테 줘라. 그래서 b에 있던 값이 이제 a로 이제 이동할 거예요. 그리고 c에 있던 값을 b한테 줘라. c가 가지고 있던 값을 이제 c한테 줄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반복 실행하러 올라가게 되면 이제 k라는 이 반복 변수가 일 증가해서 이제 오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내려와서 A랑 B랑 더해서 그 값을 이제 C에다 집어넣어라 그거죠. A에는 지금 이가 들어있고 B에는 지금 삼이 들어있어요. 이거 둘이 더해서 C한테 이제 오라는 값을 준 거예요. 이 오라는 값을 줬다. 그 얘기는 A에 지금 이가 들어있고 B에 삼이 들어있는데 이거 둘이 더해서 이제 오라는 숫자, 요 숫자 이제 만들어냈다는 얘기예요. 만들어냈으면 이 숫자를 y한테 이제 누적을 시켜줘야죠. 해서 y는 y 플러스 c 하고 얘를 만나게 되면 c에는 지금 오가 들어있고 y에는 지금 칠이 들어있으니까 얘네들이 더해서 십이라는 값을 이제 y가 갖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a 더하기 b는 해서 c 해서 요 오라는 값을 이제 만들어서 그 오라는 숫자를 이제 누적시켜 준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될 게 요 b가 가지고 있던 거를 a한테 주고 c가 가지고 있던 걸 b한테 줘야죠. 해서 b에 들어있는 거를 a한테 줘라, c에 있는 거를 b한테 줘라 라고 해서 b에 있던 거를 a 얘가 이제 가질 거고 그 다음에 c에 있던 이 숫자를 이제 얘가 가질 거예요. 그래서 다시 반복하러 올라가게 되면 반복 변수 k는 또 일 증가해서 이제 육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밑에 내려와서 c는 a 플러스 b다 해서 얘를 만나게 되면 이제 a가 가지고 있는 삼, b가 가지고 있는 오, 이 두 개를 더해서 이제 c한테 줘라. 해서 c에서 이제 팔하고 그렇게 이제 숫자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지금 방금 한 게 요 a가 가지고 있던 삼이랑 b가 가지고 있던 오, 이거 두 개 더해서 이제 팔이라는 숫자 요거 만들어낸 거예요. 새로운 숫자 만들었으면 그 새로운 숫자를 y한테 누적시켜 줘야죠. 해서 y는 y 플러스 c하고 얘를 만나게 되면 y에는 지금 십이가 들어있고 c에는 지금 팔이 들어있으니까 y에는 다시 이십하고 그렇게 값을 갖겠죠. 그렇게 해서 이제 a 플러스 b에서 c라는 요 값을 팔이라는 숫자를 만들어낸 거고 걔를 이제 누적시켜 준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해야 되는 게 b가 가지고 있던 거를 a한테 주고 c가 가지고 있던 거를 이제 b한테 줘야죠. 그렇게 해서 이제 a는 b다, b는 c다 얘를 만나게 되면 b가 가지고 있던 요 오라는 숫자를 이제 a한테 줄 거고요. 그리고 c가 가지고 있던 요 팔이라는 숫자를 이제 b한테 줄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반복하러 올라가게 되면 반복 변수 k는 또 일 증가해서 이제 칠이라고 그렇게 숫자를 만들어낼 거고 그 밑에 내려와서 c는 a 플러스 b다라고 얘를 만나게 되면 a에는 지금 오가 들어있고 b에는 팔이 들어있으니까 얘네들이 더해서 이제 십삼이라는 숫자를 만들어내겠죠. 지금 방금 한 게 요 a가 가지고 있던 오 그리고 b가 가지고 있던 팔 이거 두 개 더해서 우리 c라는 값, 요 십삼이라는 숫자를 만들어낸 거예요. 새로운 숫자를 만들었으면 이제 y에다 누적시켜 줘야죠. 해서 y는 y 플러스 c 하고 얘를 만나게 되면 Y에는 지금 이십이 들어있고 C에는 십삼이 들어있으니까 얘네들이 더해서 이제 삼십삼하고 그렇게 이제 Y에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밑에서 A는 B다, B는 C다 하고 얘를 만나게 되면 이제 값을 서로 서로 주는 거죠. 지금 B가 가지고 있던 거를 A한테 주고 그 다음에 C가 가지고 있던 걸 B한테 주는 거죠. 그렇게 해서 B가 가지고 있던 팔을 이제 A한테 주고 그 다음에 십삼이라는 요 숫자 C가 가지고 있던 거를 B한테 주면 지금처럼 이렇게 될 거고, 그리고 나서 다시 반복 실행하러 올라가게 되면 반복 변수는 이제 일 증가해서 이제 팔이 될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밑에 내려와서 C는 A 플러스 B다 하고 얘를 만나게 되면 A에는 지금 팔이 들어있고 B에는 지금 십삼이 들어있죠. 얘네 둘이 더해서 이십일이라는 그 숫자가 이제 만들어질 겁니다. 지금 방금 한 게 요 A가 가지고 있던 팔 그리고 B가 가지고 있던 십삼 얘네 둘이 더해서 또 새로운 숫자 C를 만들어낸 거죠. 이십일을 만들어낸 거죠. 이렇게 새로운 숫자를 만들어냈으면 그거를 이제 Y한테 누적시켜 줘야죠. 해서 Y에는 지금 삼십삼이 들어있고 C에는 지금 이십일이 들어있죠. 얘네 둘이 더해서 이제 오십사라는 그런 값이 이제 Y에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또 뭐 해야 돼요? B가 가지고 있던 거를 A한테 주고 그 다음에 C가 가지고 있던 걸 B한테 줘야죠. 그때 이제 A는 B다, B는 C다 해서 줬습니다. 주고 나면 이제 이 십삼이 이제 A로 갈 거고요. 그 다음에 이십일이 이제 B로 갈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반복하러 올라가게 되면 반복 변수 요 K는 또 일 증가해서 이제 구라는 값을 가질 거고요. 그리고 나서 그 밑에 내려와서 A 플러스 B는 C다 라고 해서 요거 이제 계산해 주면 A에는 십삼이 들어있고 B에는 이십일이 들어있으니까 얘네 둘이 더해서 삼십사라는 숫자를 만들어내겠죠. 지금 방금 여기서 한 게 이제 A가 가지고 있던 십삼이랑 B가 가지고 있던 이십일을 더해서 이제 새로운 값 C라는 그 삼십사라는 숫자를 새로 만들어낸 거예요. 만들어냈으면 이 숫자를 또 Y한테 누적시켜줘야죠. 그래서 Y는 Y 플러스 C하고 얘를 만나게 되면 Y에는 지금 오십사가 들어있었고 C에는 삼십사가 들어있었죠. 얘네 둘이 더해서 이제 팔십팔이라는 그 숫자를 이제 Y가 가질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밑에서 이제 해야 되는 게 A는 B다, B는 C다 하고 값을 서로 바꿔줘야죠. 그래서 B가 가지고 있던 걸 이제 A한테 주고 그 다음에 C가 가지고 있던 이 값을 B한테 줘야죠. 그거 이제 실행하게 되면 B가 가지고 있던 이십일이 이제 A로 가는 거고 그 다음에 C가 가지고 있던 삼십사가 이제 B로 가는 거죠. 그리고 나서 다시 반복 실행하러 올라가게 되면 K의 값은 또 일 증가해서 이제 십이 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밑에서 C는 A 플러스 B다 하고 얘를 만나게 되면 A에는 지금 이십일이 들어있고 B에는 삼십사가 들어있죠. 얘네들이 더해서 이제 오십오하고 그렇게 이제 숫자가 만들어지는 거죠. 지금 방금 여기서 한 게 A 이십일, 그 다음에 B는 삼십사, 이 두 개의 값을 더해서 이제 C 새로운 숫자 오십오를 만들어낸 겁니다. 그러면 새로운 숫자가 나왔으니까 그거를 이제 Y한테 누적시켜줘야죠. 그래서 Y는 Y 플러스 C하고 얘를 만나게 되면 Y에는 지금 팔십팔이 들어있고 C에는 지금 오십오가 들어있죠. 해서 얘네 둘이 더해서 이제 백사십삼하고 그렇게 이제 값을 가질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밑에서 A는 B다, B는 C다 하고 이제 값을 바꿔주는 거죠. B에 들어있던 삼십사가 이제 A로 가죠. 그리고 나서 이제 C가 가지고 있던 이 오십오가 이제 B로 갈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시 반복 실행하러 올라가게 되면 숫자가 이제 더 이상 만들어진다, 안 만들어진다? 안 만들어지더라. 왜? 십까지만 만든다 그랬잖아요. 지금 K가 십까지 다 숫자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만들지 않고 이제 이 for문을 빠져나올 겁니다. 빠져나와서 프린트 출력해라. 뭘 출력해라? Y를 출력해라. 그러면 이제 출력되는 값은 이 y의 값 백사십삼 하고 그렇게 이제 출력이 되고 끝날 거예요. 해서 피보나치 수열 지금 아까 우리 여기 인풋 사용자가 입력할 때 십이라고 입력했기 때문에 피보나치 수열 열 개를 만들고 그것들의 합을 이제 출력한 겁니다. 만약에 여기다가 십오라고 썼다면 이런 숫자들, 피보나치 이런 숫자들이 열다섯 개가 만들어지고 그것들의 이제 합이 계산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피보나치 수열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봤는데 피보나치 수열이 뭔지 정확하게 여러분들 이해 먼저 하셔야 돼요. 이해하셔야 되고 그때 이제 새로운 숫자를 만들 때는 A 플러스는 C다 해서 A랑 B랑 더해서 그 다음 숫자 만들더라. 그 다음 숫자를 만들었으면 어떻게 한다? B에 있던 거를 A한테 주고 C에 있던 거를 B한테 주고 그리고 나서 다시 A 플러스 B를 하더라. 이런 식으로 이제 피보나치 수열이 흘러간다. 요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 자, 요것도 여러분들이 직접 디버깅 한번 해보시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